도착, 도착. 오, 오, 오. 나왔습니다. 오호, 오호, 오호. 오호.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 죽이네. 우! 죽이네. 아! 우! 우! 똥똥똥 도착.
일단은 여기로 가면 됩니다.
예. 아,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예.
젓가락이, 아, 아, 고맙습니다.
어, 이거. 아, 예, 감사합니다. 국물, 어, 오, 괜찮다.
야, 오늘 처음 오셨습니까, 여기?
예, 저는 오늘 처음.
아, 근데 여기, 이 지나갈 때마다 여기 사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저는 요 합체.
반대편에도 오토바이 막 대놓고. 예.
와, 도착, 도착. 도착했습니다. 와.
주문하신 게 나왔습니다. 두 개 다 들고 가시면 되시고요.
예, 예.
메뉴 이름 다 적어드렸어요.
아, 네.
옆쪽에 빨대 있습니다.
네. 아, 가봅시다. 제천까지. 내비게이션 치고. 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영업이 끝났네요. 아, 사진이나 한번 찍고 가야겠다. 참. 어. 여기가 오후 세 시에 영업이 끝난다고 합니다. 지금 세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한 삼십 분 정도 늦었네요. 그리고 내일도 제가 와보려고 했는데 내일은 원래 휴무일입니다. 월요일이. 그러면 저는 할 수 없이 청풍 리조트로 가겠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칠십사 킬로미터고요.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네요.
자, 문경에서 지금 제천 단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혼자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까지 오세요?
네.
그럼 또, 또 부산 또 가는 거예요?
아니요, 요 제천 청풍리조트에서, 네, 하룻밤 자고.
예. 청풍 일로 가면 청풍 나와요. 그럼 내일 내려가신 거예요?
네네.
야, 부산에서 오죠.
사백 킬로미터 왔어요, 사백 킬로미터.
국도로 온 거예요, 국도로?
네네.
아, 경, 저, 양산, 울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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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주.
네.
뭐야, 우보 탐리 글로 왔나?
합천으로.
합천, 합천으로, 합천으로 오면 대구로 와야 되는데?
네. 합천으로 해서, 문경으로 해서 일로 왔죠.
창원. 아, 문경.
네.
문경 고, 문경 고개 넘어가지고 일로 오셨구나.
성주, 문경. 네네네.
와.
이게 청풍호예요?
아니야. 더 가야 돼.
아, 이건 뭐예요?
이것도 같은 충주댐이에요.
어, 아, 충주댐.
충주댐 이게 단양거리예요. 예.
오, 단양.
충주댐 이건 단양이에요, 단양. 예.
어,
이 댐이 제천시, 충주시, 제천시, 단양군, 이게 세 개가 충주댐이에요.
어,
그래 커요, 이게.
음, 음, 그렇구나.
예. 내륙이 바다잖아요.
음,
여기가 최고 상류예요. 지금 저기 물, 저, 저 보이죠?
음.
떨어지는데.
아, 아니, 말 봤어요, 오다가.
거기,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어, 강.
여기서부터 이제 강이에요, 강. 남한, 남한강.
음, 네네.
동강, 서강, 영월 가는데, 영월.
어,
여기, 여기 또 댐, 여기 댐이 여기, 여기까지예요.
어, 맞아요.
여기도 이제 수심이 깊어요.
음,
아, 팔 미터, 십, 이십 미터, 십오 미터 막 나나.
음,
저 위에는 이제 얼마 이제 안 깊고, 저기는 강이에요, 강.
네.
여기서도 댐이 시작된 거예요.
음,
여기가 쏘가리 포인트잖아요, 여기.
음,
쏘가리 엄청 나오는 데잖아요. 쏘가리, 오월달에 쏘가리 잡으러 막 사람 몇천 명 와버려요.
음.
그 일로 계속 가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다리 있어, 다리.
네.
장애나루고 막 그냥 다리가, 다리가 있어. 하여튼 여기서 가면 큰 다리 그 하나밖에 없을 거야. 그 다리 거기서 차 살짝 세워놓고 사진 찍어, 앞에다 찍어.
음. 어, 지금 가는 길에 있네요, 그러면.
기가 막혀버려, 그건.
어, 다리에.
예. 그게 남한의 금강산이라는데요.
음. 어.
기가 막혀버린다, 그 앞이. 예.
어, 보면, 가다 보면 알겠네요, 그러면.
예. 그 장애나루가 있는데, 간판에서 장애나루.
네네. 어,
근데 그 주차 있고 막 관광지야. 거기가 배 타는 데예요.
네네.
그 배 타고 충주까지 가는데, 근데 거기 막 그 이 똑같, 똑같은 길로 가다 보면 다리가 좀 길어.
음, 네.
그 다리 우측에 약간 세워놓고 앞에 그 정면 우측에 사진 찍어봐요.
음, 음, 빨리 가봐야 되겠네.
예. 아, 바로 여기에요, 여기.
어두워지기 전에. 아, 예, 예.
여기서 한, 뭐 오토바이 십 분? 십오 분?
음, 오케이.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
예. 아, 다리에 사진 찍으러 한번 가봐야겠네. 아까 그 산불 감시하시는 분이 다리에서 사진 찍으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입니다. 와, 진짜 아까 극찬을 하시던데, 와, 어마어마합니다. 장난 아니네요. 와. 자, 오늘 제가 부산에서 이, 여기까지 온 여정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까 산불 하시는 분, 아까 산불지기 분이 확실히 자신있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 진짜 예술이네요, 예술. 야, 이건 진짜 사진 찍어야 된다. 지금 차 안, 차가 안 올 때 진짜 사진 찍어야 됩니다. 카메라가 다 못 받쳐주네요. 와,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자, 구경 잘했고 사진도 많이 찍었고요. 청풍 리조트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충북 제천 청풍리조트에 잘 도착을 했고요. 오늘 잘 쉬고 내일 또 아침에 부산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 왔던 길로 말고 내일은 울진 쪽으로 해서 강원도 쪽 해안도로로 칠 번 국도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 박 예약했습니다.
이쪽에 간단한 양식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요.
네.
신분증은 따로 안 주셔도 되고요.
아, 예.